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리뷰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 수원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짧게나마 매일매일 인사드리고 있으니까 제 노력 어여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0년 11월 25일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간 시간이고요. 밤 9시가 넘은 시간입니다. 넓은 사무실에 저 혼자 지금 남아 있는데요. 조용하고 여러분들께 좀 더 또렷또렷한 목소리 들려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조금 피곤하긴 한데요. 집에 가서 집안일 조금 거들고 자야겠죠. 내일 또 주간회의가 있고, 내일은 방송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날짜인 11월 26일 날짜에는 창원을 갑니다. 창원에 제가 인연이 깊은 중고차 매매상사 대표 부친께서 좀 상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중교통으로 아마 4시간 반 내려갔다가 간단하게 짧게나마 조문하고 위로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또다시 버스를 타고 4시간 반을 달려오면 아마도 자정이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11월 25일 미리 녹화해놨다가 내일 영상을 올릴 겁니다. 매일매일 인사드리기로 했으니까 지금 이 시간까지 남아서 좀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약속을 지키는 그런 딜러가 되기 위해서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에서 출시된 모닝 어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인기 높은 흰색 바디 갖고 있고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중고시장에서는 흰색 바디, 검정색 바디 이런 무채색 계열의 색상이 좀 인기가 높습니다. 그런데 뭐 빨간색이랄지 하늘색 이런 것들은 좀 수요층이 좀 얇아요, 얕아요. 그래서 그런 차들은 감가가 좀 심하죠. 그리고 또 뭐 은색 계열 차량이랄지 대형 세단인데 검정이 흰색이 아닌 은색이다. 그러면 못해도 몇백만 원 빠집니다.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흰색 바디 갖고 있고요. 2020년 5월 달에 최초 등록되었고 현재 6개월 됐습니다. 새 차 나온 지 6개월 됐어요. 중고차를 처음 거래하시는 분들은 염려하세요. 새 차 뽑은 지 6개월 됐는데 왜 팔아? 왜 중고에 내놨을까? 차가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요. 이 차량을 사셨다가 사이즈가 내가 시승도 해봤고 앉아도 봤고 했었었는데 뭐 차량의 사이즈가 도저히 안 된달지, 아니면 차가 뭐 한 대가 아니라 두세 대 있는 가정들도 있으세요. 집들도 있으신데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중고로 내놓는 경우 있고요. 내가 뜻하지 않게 뭐 할부금을 못 낸다든지 이런 경우가 또 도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거보다 용도가 안 맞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신차급 중고차가 나와요. 나오니까 차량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는 염려는 접어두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중고차 딜러 일을 한 6년 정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을 보면 굳이 내가 새 차를 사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 경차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이제 가족, 저희 집사람 차를 뭐 내년 정도에 바꿔줄 생각인데 신차급 중고차를 사는 게 어떨까? 제가 중고차 딜러이기도 하거니와 그래서 이제 제가 좋은 매입건이 있으면 내년에 좀 차를 바꿔줄까 싶어 하고 있습니다. 신차급 중고차를 볼 때는 굳이 신차를 안 사도 될 것 같다는 마음이 강하게 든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 차량 8,400km 탔습니다. 정말 신차급이고요. 전면 측면 모습 보시고 그리고 후측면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랄지 아니면 이 헤드램프 쪽이나 그릴의 모양이 좀 사뭇 달라졌죠. 마치 강아지가 화난 강아지 같아요. 표정을 보면 <laughs> 화나 있는 강아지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이미지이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랄지 핸들, 그리고 뭐 설명드릴 게 있을까요? 정말 신차급 중고차가 아니라 그냥 신차 중고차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현재까지 달려온 주행거리 8,400km고요. 엔진룸 아담하게 경차니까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모습 보시는 거고요. 스마트키 여기 보여지네요. 그리고 열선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필요합니다. 저는 중형 차량을 자가용으로 타지만 제 차에는 핸들 열선이 없어요. 그래서 장갑을 이제 차에다 넣어놓고 다녀야 될 시점이 됐는데 핸들 열선 마크만 보면 핸들 열선을 제 차에 이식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차를 바꾸기도 그렇고요. 저는 차를 자주 바꾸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한번 타면은 지금 타는 차량은 제 지금 욕심에는 한 10년 탈 생각으로 갖고 있어요. 그래서 10년 정도는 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겨울철마다 이 핸들 열선 보면은 마음이 애릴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온전히 검정은 아니고요. 약간 그 짙은 회색이랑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죽 컨디션이랄지 이런 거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타이어랑 알로이 휠 까짐 없고요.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그리고 핸들만 다시 한번 초점을 맞춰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운전석 도어 열었을 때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탑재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송풍 방향이 보이죠. 프로토 에어컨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유보 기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잘 구현되고 있고요. 또 박딜러의 가슴을 또 애리게 하는데 핸들 열선 확대한 모습입니다. 프로토 에어컨하고 USB 단자, AUX 단자, 그리고 12V 시가잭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또 가죽 시트 컨디션 확대해서 친절하게도 보여드리고 있네요. 그리고 2열 모습 함께 보고 계십니다. 우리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를 통해서 객관적인 데이터 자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뭐 8,000km 탔고 지금 차 출고된 지 6개월밖에 안 되는데 누유누수 당연히 없겠죠. 하지만 이런 차량도 하체 점검 해드려요. 보여지지 않는 부분에 하체 손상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혹여라도. 그래서 제가 제 눈으로 확인한 차만 판매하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 차량 중고 매장에 입고된 날짜 보여드리겠습니다. 2020년 11월 23일 날 입고되어서 상품화 과정이랄 게 있을까요? 솔직히 말해서 실내 세차하고 실내 클리닝 그리고 광택 작업까지만 내놓은 것 같아요. 우리 차량 지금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 1,595만 원짜리였어요. 1,600에 가까운 차량이었고요. 지금 6개월 타고 한 350만 원 정도 저렴해진 거네요. 그죠? 그러면 굳이 제가 모닝 어반 신차 할인을 해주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신차 할인도 없는 상태에서 한 300만 원 정도 싸게 신차급 차량을 사신다. 저는 이런 차량은 신차 고민 중이신 분한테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 식구가 만약에 모닝을 타겠다 그러면 이 차 권해줄 거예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라 어떤 차량에 대한 질문도 환영합니다. 안 사셔도 돼요. 안 파셔도 되고요. 제가 아는 범주에서 제가 경험한 거, 제가 인맥이 닿는 한 도움 드릴 수 있는 거는 편하게 진솔하게 도움 드릴 거니까요. 댓글, 전화 연락, 카카오톡 문의 뭐든 환영합니다. 자고 깼는데 유튜브 영상에 댓글이 남겨져 있으면 아직은 설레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어떤 문의를 주시든 환영하니까요. 눈 떴을 때 댓글 와 있으면, 아니면 전화나 카톡 문의 와 있으면 너무 좋아요. 감사하고요. 문자도 환영하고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진솔하게 상담드리는 그런 딜러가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창원 잘 다녀와서 컨디션 좋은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마무리 하시고요. 저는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